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자연, 자연을 볼 건데요. 자, 본격적으로 ready go! 네, 왔습니다. 그 핑크색인 그 뭐였지?
떨어진다 그러다.
그 일단 꽃 핑크색, 분홍색 꽃이 있고요. 그리고 나무가 가 있습니다. 밑에를 한번 보시면 물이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다음 곳으로 다음 곳으로 고고! 자, 안녕. 자, 다음 곳으로 출동했는데 요거는 가시나무입니다. 그리고 가시나무에 찔리면 그 끓여가지고 피가 납니다. 그래서 가시나무는 조심을 해야 되고요.
내려가자, 여기 너무 높다.
그리고 장미는 가시나무보다는 좀 낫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바로 런.
그래가지고 가시나무를 더욱 조심을 해야겠지요. 다음 곳으로 준비 고! 자, 다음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핑크색, 또 까먹었네. 핑크색 꽃이고요. 여기 밑에를 보시면 풀입니다. 모양은 예뻐요. 요거는 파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저기 여기 굴러 떨어지면 죽, 죽어, 죽, 저기라고 잘못 떨어지면 죽어요. 여기는 죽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또 까먹었네. 개나리인가? 일단 노란 꽃 이름을 적어주세요. 댓글요. 댓글로요. 다음 곳으로 출동! 다음 곳으로 출동했어요. 그런데 이거는 아까 봤던 꽃이고요. 이거는 종류가 똑같습니다. 성, 이게 성인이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꽃입니다. 개나, 개나리도 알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개나리는 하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는 것만 봤어요. 그래서 개, 개나리, 개나리 풀 엄청 작지요?
여기 걸쳐져 있네. 파란색도 있어요. 여기, 아, 파란색은 아니에요. 다음 곳으로 준비 출발! 고고를 했습니다. 개, 나팔같이 생긴 꽃인데요. 작습니다. 그런데 풀은 나, 만두콩 같이 덮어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밟으면 죽, 죽서, 죽습니다. 여기서 끝!